지금부터 저와 함께 스마트일보의 안드로이드 근태 단말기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근태 단말기를 구입하게 되면 이런 박스에 포장이 되어서 배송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여기 버튼을 꾹 눌러서 지금 전원을 켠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안드로이드 근태 단말기는 LCD 화면이 7인치의 대화면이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설정해야 될 것은 바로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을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와이파이 연결하는 설정으로 들어가게 됐고요. 지금 이 단말기는 북타임이라는 와이파이에 연결이 되어서 인터넷을 가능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홈 버튼으로 다시 홈으로 이동을 하고요. 다음으로 이 단말기를 전원을 켜면 홈 화면에 스마트 근태라는 실행 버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스마트일보 애플리케이션이 실행이 되었고요. 여러분이 웹 관리 시스템에서 회원가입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고 로그인 정보 저장을 체크하신 후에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스마트 일보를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 스마트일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요 근태 단말기를 그냥 책상에 두고 근태를 하라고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 스마트일보 안드로이드 근태 단말기를 구입하게 되면은 이런 거치대도 같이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거치대에 이 단말기를 이렇게 부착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여줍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거치대를 부착할 곳에는 이렇게 이 전원 케이블이 꼭 연결 가능한 그런 상태여야 되겠죠. 그것을 이렇게 연결해서 전원이 들어오도록 하면 이 근태 단말기의 설치와 세팅이 완료된 것입니다. 자, 참고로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긴 안드로이드 근태 단말기 보호 케이스가 또 있습니다. 실내에서는 이렇게 거치대면 충분하겠지만 실외라면 이 안드로이드 근태 단말기의 분실 위험도 있고 또한 파손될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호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을 한다면 안전하게 근태 단말기를 운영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웹 관리 시스템에 발행했던 이 근로자 출퇴근 카드로 직접 한번 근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에 근태를 할 수가 없죠? 자, 이 박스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RFID 리더기가 있습니다. 이 RFID 리더기와 그리고 이 젠더를 여기 OTG 연결구에 이렇게 부착을 합니다. 그러면 잠시 후면 이 단말기가 이제 RFID 리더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제가 근로자의 출퇴근 카드로 직접 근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를 시작합니다.
네, 김동주라는 근로자가 업무를 시작을 했고요.
업무를 시작합니다.
네, 홍길동이라는 근로자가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하면 업무를 종료하게 됩니다.
업무를 종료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근로자도 업무를 종료해 보겠습니다.
업무를 종료합니다.
네, 이렇게 스마트일보 근태관리 시스템은 한 번 근태를 하게 되면 업무를 시작하고 한 번 근태를 하게 되면 업무를 종료하게 되는 그러한 베이스로서 하루에도 여러 번의 업무 시작과 업무 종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유연한 근태관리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